다 먹어보는 거래?
젓가락으로 좀 만져봐.
이거 파가 들어있는데? 뿌링클 소스라며. 뿌링클 소스. 김치는 딱 김밥 천국 김밥집에 나오는 김치 같아. 스틱도 가져왔어야 되는데. 비싼 마이크 그렇게 많이 계속 주네, 계속. 껍데기. 야들야들하다, 야들야들. 무 같아, 무, 무.
똑같아. 먹어봐. 어, 되게 부드러워.
잠깐만, 아니 먼저 이거.
아, 플라스틱이네. 플라스틱이야, 플라스틱. 난 나무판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. 화장품 퍼먹는 맛이야. 진짜로 콜드크림, 엄마 콜드크림 퍼먹는 맛이야. 아, 별로 안 맵다. 그냥 숯불, 매운 게 아니고 그냥 숯불 구이. 뭐냐, 그 숯불 구이 파는데.
훌랄라.
훌랄라 같은 거. 근데 가루만 찍어 먹어볼게. 이것, 이 하얀 것 때문에 느끼할 수 있으니까 하얀 거. 아, 이것도 고기도 되게 야들야들하다. 막 떨어져, 살이.
그냥 족발만 먹는 게 나아. 약간 흐물흐물해갖고 성수족발 느낌이야. 성수족발. 성수족발. 서울시 오양족발 말고 성수족발. 근데 이게 안 매워 좋네. 아, 진짜 안 매워. 뭐, 먹어, 먹어. 이게 제일 낫네. 이게 제일 맛있네. 클로렐라 면이야? 이게 어탕 칼국수야? 개고기 맛이 나는데? 아, 진짜 개고기 이런 맛 나. 개고기 진짜 국물이 그 개고기 먹으러 가면 뚝배기 이런 거 주거든. 싱거워. 근데 진짜 맛있어, 맛있어, 맛있네. 자극적이지 않고 괜찮네. 먹어봐. 콩나물 주네. 오이. 난 미식가가 아니라서 오이가 맛있어. 소스. 건포도 있다. 맛있는데?
끊어 먹으면 안 돼.
맛있어. 양념, 확실히 양념 소스가 많아서 맛있다. 막국수 양념 되게 조금 줬네. 막국수 양, 양념 되게 많아요. 양, 양념이 되게 따뜻해. 차갑지도 않아. 입, 나같이 이빨 고정하고 이빨 약한 사람한테 먹기 딱 좋네. 안녕하세요. 삼성동 토미박입니다. 오늘은 bhc 치킨에서 족발집을 찾았다고 해가지고 그 일 호점을 왔습니다. 일 호점 같은 경우는 역삼역 그 지에스타워 먹자골목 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어, 눈에 확 띄는 곳에 있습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예, 거기 가서 먹어봤는데 어, 제가 매운 걸 못 먹지 않습니까? 맵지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숯불 바베큐 같은 그런 느낌? 뿌링클 족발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느끼한 면이 있더라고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그거는 뭐 소스의 맛, 그건 개개인 맛의 차이기 때문에 그냥, 그냥 족발 먹어도 맛있습니다. 제가 오늘 마초 족발도 먹어보고 돼지 껍데기도 먹어보고요. 그 다음에 막국수도 먹어봤어요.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벤트 기간으로 해가지고 어탕국수도 줍니다. 그래서 다 저녁에 시킬 수 있는 메뉴는 다 먹어봤는데 전체적인 게 좀 많이 삶은 것 같아요.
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흐물흐물한 게 있습니다. 뭐 그게 뭐, 뭐, 이 식감에 너무 뭐 부정적인 흐물흐물함은 아니고요. 그냥 누구나 다 드실 수 있고 저희 집 둘째 갓난쟁이도 먹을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탱탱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